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십팔 장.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월 오일 금요일 저녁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인간의 첫 범죄 때부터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마귀를 멸하기, 멸하기로 예정되신 대로 십자가와 부활로서 마귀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미리 예언하신 대로 음, 갈릴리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이 산이 어디인지는 어, 성경에 알려주지 않지만 아마도 산상수훈을 선포하신 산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산상수훈이 왕으로서 천국의 건국을 시작하시면서 천국의 법을 선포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부활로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기 때문에 건국 공신들이라 할 수 있는 제자들을 그 산에서 만나 본격적인 천국 건국을 위한 특별 사명을 선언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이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장소는 갈릴리라고 강조하셨고 또 그 산에서 만나신 것이죠. 그러니 십육 절에 지시하신 산 역시 아무 산이 아니라 천국 법을 선포하셨던 바로 그 산일 것입니다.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제자들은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였습니다. 여기서 경배는 예수님을 왕으로 나타낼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공생애 동안 예수님을 경배한 적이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고 이것이 처음입니다. 제자들은 이제야 드디어 예수님을 왕 중의 왕, 천국의 왕이요 하나님으로서 경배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루살렘에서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또 심지어 의심하던 도마까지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상처를 확인하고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치니까 이제 드디어 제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천국의 왕으로, 하나님으로 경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야말로 예수님이 우주적인 왕이신 것을 알고 경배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십칠 절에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은 좀 이상한 일이죠. 사실은 번역상 뉘앙스가 달라져서 오해가 생기게 된 부분입니다. 개역 한글판 번역은 아직도가 아니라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입니다. 즉 제자들은 부활 전에 예수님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변화산에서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낸, 나타난 예수님의 부활체를 보고는 자기가 만나고 있는 지금 이분이 그 예수님인지를 의심했다는 뜻입니다. 이분이 그분인가를 의심할 만큼 영광스러운 모습이었다는 것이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다면 배옵고 경배하는 일이 있을 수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분이 이분이라는 뜻으로 가까이 나와, 예, 가까이 육안으로 확인시키느라 나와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 마태복음 전체가, 그 마태복음 전체가 있었던 어, 표적, 마태복음 전체가 달려왔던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 공생애 전체가 있었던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십팔, 십구, 이십 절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질문이 생기죠. 첫째, 하늘과 땅의 권세가 원래 예수님께 없었는가? 둘째, 지금 시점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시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건데요. 예수님은 태초부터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으로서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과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으로 아버지를 공경하고 따르셨습니다.
어, 그래서 겸손을 가지셨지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원래부터 없었던 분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질문에 대해서는, 즉 왜 지금 시점에 이것을 받으시는가 하는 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가 쉽도록 비유를 들자면 세상 나라인 조선에서도 왕자 단계가 있고 세자 단계가 있죠. 부왕의 왕위를 물려받을 유일한 왕자라고 할지라도 어, 세자로 책봉되는 근거를 갖추어서 세자 책봉이라는 절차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이 진리의 나라인데 아무렇게나 통치권이 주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셨다는 것은 전적으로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권세를 행, 행사하신다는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즉 공식화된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의 권세로 공식화된 것입니다. 그 권세를 잃었다가 찾았다, 찾았다거나 아니면 없었다가 생긴 권세가 아니라 진리에 따라 자격을 갖추시는 단계가 되어서 공식화된 것입니다. 이 부분의 장면은 다니엘이 본 환상 예언의 그 공식화의 어, 장면이 나옵니다. 어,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십사 절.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인자 같은 이는 예수님이시죠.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여기서 와서는 가서입니다. 인자로서 성육신하여서 십자가와 부활의 사역을 다 마치고 승천하신 장면입니다. 승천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이분은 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됨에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렇게 공식적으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을 것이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갖추신 자격은 무엇일까요? 예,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여기서도 인자 같은 이라고, 다니엘의 눈에 인자 같은 이라고 나와 있죠. 성육신, 사람의 아들로 성육신 하심으로써 할 수 있었던 일, 즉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죽으심이 필요했던 이유는 언약을 배반한 것이 피로 대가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은 피로써만 맺어지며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은 피로써만 된다는 뜻이고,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관계가 되는, 즉 언약 관계가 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언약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요. 그 언약이 피로써만 맺어집니다. 피 없이는 하나님과의 언약이 맺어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언약식 때에 모세는 언약의 피를 뿌리면서 제사를 주관했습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가 피 뿌림의 제사인 것은 언약의 재확, 재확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에 성찬식을 제정하시며 새 언약을 맺으셨는데 자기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즙 잔으로 맺으시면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아담이 범죄하여 인류에게 죽음이 왔고 아담의 모든 후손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인간은 자력으로는 언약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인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을 만족시킬 수 없는 인간들이 자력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써, 즉 대속의 피를 흘려 인간들을 구원할 구원주 그리스도를 왕으로 믿어 따름으로써 구원을 얻도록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은혜의 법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훗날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은혜의 법, 그것이 바로 제사법입니다. 하나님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정하시고 제사법을 주신 것입니다. 모든 제사는 피 없이 드려지는 제사가 없습니다. 정결한 피뿌림이 없이는 하나님이 안 받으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를 대신해서 그리스도의 피가 흘려질 것이 예정되어 있었고 그것을 실천하여 모든 믿는 자들의 왕이 드디어 되신 것입니다. 부활은 그 모든 것의 진실성을 명백히 입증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법을 세우신 것은 오직 은혜로서입니다. 구원주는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을 얻는 방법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이때 이 믿음은 실천을 동반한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그리스도를 왕으로 영접하여 왕을 따르는 것을 말하니까요. 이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은 오직 성경입니다. 이 구원 진리대로 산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인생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할 남은 과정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에서 이십육 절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즉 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아닌 다른 모든 것들을 멸하신다는 것은 마귀에게 속한 것을 멸하신다는 뜻입니다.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어, 바칠 때라. 즉 예수님의 재림 때에 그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이십오 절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마귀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과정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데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사명을 주신 것이 바로 십구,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우선 가야죠. 실천의 발걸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관념으로만 되는 믿음이란 없습니다. 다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는 것은 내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전제가 내포됐죠. 제자화의 계보를 이루어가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제자가 되고 또 다음 사람을 제자로 삼고 그 사람이 제자가 되었다는 증거는 그 사람이 또 제자화를 해야 그가 제자가 되었다는 증거가 되죠. 이렇게 계보가 이루어져야 제자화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미, 모든 민족에게까지 갈 것인가? 그것은 제자들이 모든 민족으로 퍼져나가면 됩니다. 혼자서는 모든 민족으로 갈 수 없지만 제자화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는다면 마침내는 모든 민족으로 갈 것입니다. 어린이들을 제자화하는 것은 모든 민족의 제자화를 더욱 기대되게 할 것입니다. 반드시 계보가 끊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구약의 제자화는 혈통과 함께 이어졌지만 신약의 제자화는 가르침만으로 됩니다. 그래서 삼십 년이 한 세대가 아니라 삼 년이 영적 제자화의 한 세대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 삼 년여의 공생애를 통해서 그것을 완성시키셨죠. 가르치는 일이야말로 예수님이 가장 많이 모범을 보이신 최고의 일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네, 세례는 구약의 할례처럼 언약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에 소속되어 있다는, 소속된다는 사회적 증거입니다. 세례로서 서로 형제 관계임을 확인하고 서로 사랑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명하셨으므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행할 때에 생명책 계보에 이름이 들어가는 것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구약에서 할례를 하는 팔 일차에 호적에 등록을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는 삼위일체이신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풀어집니다. 세례로서 천국이 확장되는 것인데 성삼위 하나님의 공동사역으로서 천국은 세워지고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자는 목사님들인데요. 정확하게는 목사 혼자 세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복음화 제자화를 하고 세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음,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것은 복음서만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고요. 성경 전체에서 진리, 즉 그리스도의 인생살이 방식을 찾아내어서 그렇게 살고 또 그렇게 살도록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실천이 있어야 지키죠. 어, 실천을 보여줘야 지키게 하는 것이죠. 어, 그것입니다. 성경은 어, 실로 그리스도를 입증하는 책임으로 예수님의 실천은 구약성경 전체와 신약성경 전체에 어, 그 예수님의 실천 모범이 뿌려져 있는 것입니다. 보라, 네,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아주 강조하시는 표현이죠. 볼지어다. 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은 전권을 사용하며 제자들의 길을 보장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제자들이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세례를 베풀고 그리스도의 가르침 실천을 보이, 본보이면서 가르치는 제자들 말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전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전권이 있다면 왜 고난당하는 주의 종들이 있는가 궁금히 여기실지도 몰라요. 예수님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지만 가난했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지 않습니까? 자기의 능력을 자기를 위하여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자기의 능력이 전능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위하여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인류 구원을 위하여 사용하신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능력과 자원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낭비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모범이 아니고 제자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전권은 제자화의 길에서 실행되는 전권입니다. 예, 제자화가 아닌 자기 개인의 사, 사생활에서 실행되는 전권이 아닌 것이죠. 물론 사생활이 어, 나쁘다거나 사생활이 불필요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제자화의 길에서 이게 중요하죠. 그러므로 제자 공동체를 세우고 제자화의 계보를 이루어 나갈 때에 서로 사랑하며 저절로 실현되며 누리게 될 충만한 복이 바로 예수님의 전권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복음화 제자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실 것을 태초부터 예정하시고 마침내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모범을 우리로 하여금 따르도록 제자로 불러주신 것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사오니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이 길을, 복음과 제자화의 길을 가겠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길을 흔들림 없이 갈 수 있도록, 끝까지 갈 수 있도록 기쁨으로 사랑으로 누리면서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길만이 성경 전체가 가리키는 진리의 길이고 이 길만이 성경 전체가 가르쳐주는 복된 길이고 최고의 길인 줄, 가장 영광된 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셨사오니 우리를 인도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크신 영광으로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지는 시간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